자, 오늘은 이 신라면을 제대로, 아주 제대로 한번 끓여볼 겁니다. 라면에 이렇게까지 돈을 써야 하나 싶을 정도로 확실히 끓인 라면과 기가 막힌 오뎅탕, 그리고 아람코도 감탄할 기름기 잘잘 양지 수육까지 바로 한번 Let's get it! 먼저 신라면은 대표적으로 이 양지와 표고가 팍팍 들어가기 때문에 양지를 먼저 준비했고, 두툼한 지방만 살짝 제거해 줄 건데 진짜 대충대충 제거해도 지방이 이 정도나 나오면 양심적으로 좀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여튼 10분 정도 빠르게 끓여준 다음에 물을 새로 받아서 대파, 양파, 통마늘을 넣고 2시간 반 뜨끈하게 끓여줬고요. 오늘은 아내가 놀러가서 집이 빈다고 신이 잔뜩 난 친구 집에 가서 걸리면 죽을지도 모르는 최후의 만찬을 할 거라 요렇게 진공 포장을 했고, 먼저 가자마자 만든 건 오뎅탕입니다. 일단 요즘처럼 이런 선선한 날씨에는 기본적으로 국물 한 주 먼저 싹 깔아주는 게 기본이거든. 국물은 일단 아까 끓인 양지 육수에 어묵 살 때 들어있는 액상스프를 넣으면 되고, 없으면 간장과 설탕 조금, 그리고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시면 되고요. 확실히 먹어보면 국물이 좋아. 소고기 육수에 어묵이 익으면서 완전히 새로운 맛이 되는데 아니 들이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게 바로 이 양지 수육이죠. 오면서 살짝 식었기 때문에 아주 얇게 썰 수가 있고, 저는 얇게 썰어서 살짝 찜기로 익혔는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 제가 양지 수육을 처음 먹어봤는데 어찌 이렇게 야들야들하면서 사이사이 기름기가 있어서 부드러운지 깜짝 놀랐다니까. 제가 얼마 전에 사태 수육도 해먹어봤지만 그것도 나름 제법이었는데 이건 3배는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뒤늦게 온 친구도 이거를 처음 먹고는 그 후로 젓가락을 안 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신라면인데 이때 주류회사의 기부양이 많아서 그런지 앵글까지 취했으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먼저 양지 수육에 표고를 잔뜩 넣어서 면과 함께 끓여줬고, 살짝 덜 익힌 면과 표고를 건져서 이렇게 아까 남겨둔 양지와 같이 가득 한가득 올려서 장식해준 다음에 스프를 넣어서 마지막에 부어주는, 먼저 면을 건져낸 다음에 국물에 계란을 풀어서 위에 붓는 PC방 방식 라면 끓이기 기법으로 끓여냈고, 이 정도면 맛이 기억이 안 날 만도 한데 맛이 정확하게 기억난다는 건 그만큼 인상 깊었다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솔직히 라면의 맛을 벗어났다 하면 사기꾼이고, 신라면으로 낼 수 있는 최상의 레벨까지는 근접했다 봅니다. 이 전투적으로 들어오는 젓가락질 보십시오. 이미 오뎅탕과 수육을 조진 다음에도 검수사면키로 비집고 들어오는 젓가락, 끝날 때까지 완전히 전투 식사였고요. 기름기와 버섯의 향, 그리고 야들한 고기까지 기가 막히게 맛있었지만 이것만 다시 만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뎅탕과 양지 수육까지 먹으면서 하이라이트 해장라면까지 먹을 수 있다면 저는 또 해먹을 것 같으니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길. 끝!